오늘의 말씀은 잠언 육 장입니다. 삼십이 절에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그 남편이 투기함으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아무 벌금도 돌아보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영어로 보겠습니다. But a man commits adultery lacks judgment. Whoever does so destroy himself. 어, 간음을 저지르는 남자는 판단이 부족한 사람이다. 판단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하는 누구라도 그 자신을 파괴하는 것이다. 파괴한다. For jealousy arouses a husband's fury, and he will show no mercy when he takes revenge. 왜냐하면 이 jealousy, 화, 그 남편이 가지게 될 jealousy, 음, 뭐라고 할 수 있죠? jealousy, 그 화, 질투, 그것이 그 남편의 분노를 일으키, 일으키고, 일으키기 때문이고, 그리고 어떤 자비도 그가 복수할 때 보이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Blows and disgraces are his lot. Blow, 때리는 거죠. 그리고 불명예가 그의 것이 된다. 네, 그 남편으로부터 두드려 맞고 불명예를 당하게 된다. His shame will never be wiped away. 그의 부끄러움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He will not accept any compensation. 그는 어떤 사과도 accept하지 않을 것이다. He will refuse his bribe. 선물, 뇌물도 거절할 것이다. 아무리 좋은 것일지라도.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간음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But a man commits adultery, commits adultery, lacks judgment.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한다. Whoever does so destroy himself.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For jealousy arouses a husband's fury, and he will show no mercy when he takes revenge.
그 남편이 투기함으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blows, 때리고 명예를 낮추는 것이 그의 것이 된다. 이렇게 부녀와 간음하는 자는 남편한테 어, 두드려 맞고 불명예를 당하고 자기의 영혼을 영혼을 망하게 한다고 하는데요. 자기를 망하게 한다. 뭐 자기가 망하면 영혼도 망하고 다 망하게 되겠죠. 네, 아무 벌금도 돌아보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He will not accept any compensation. He will refuse his bribe, how great it is. 네, 간음하기 전에 그 결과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그 행동을 멈춰야 되겠습니다. 간음은 자기를 망하게 하는 행동이고요. 그것을 그 남편이 알게 되면은 두드려 맞게 되고 명예를, 모든 명예를 잊어버리게 되고 평생 동안 부끄러워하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네, 음란과 간음에 대해서 네, 이런 오 장에서도 오 장에서도 그런 말씀이 있었죠. 네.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죽음과 무덤으로 내려가지만 아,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라고 했고요. 아, 젊어서 취한 아내를 보고 즐거워하라고 잠언 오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육 장에서는 부녀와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는 자는 판단이 없는 자다. 네, 간음하지 말고 거룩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 그리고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